안녕하세요, 예랑.
안녕하세요. 가랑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가인이랑 하고 싶어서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하게 된 현실에서는 하기 힘든 애니 속 행동 월드컵입니다.
오, 오케이.
<laughs> 너가 현실에서 이거를 해야 된다 했을 때 이건 진짜 못할 것 같다, 이게 진짜 안 될 것 같다 하는 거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응. 오케이.
자, 옆에 어이없는 소리 하면 손으로 <laughs> 난다고레? 이렇게 하기 vs 호에.
어.
<laughs> 둘 중 골라주면
나는 난다고레.
난다고레가 더 힘들어.
응.
호에는 할 수 있어?
왜?
<laughs> 좀 더 약간 덕후의 그거 심정, 아니 좀 더 애니에서 하는 호에는 약간 더 약간 이렇게 약간 뭐라 해야 되나, 귀엽고 약간 약간 좀 더 역겹게 해야 돼.
하면 되잖아. 왜? 귀엽게?
진짜 역겹게. 어 그래, 그렇게 해야 돼. <laughs>
아이 슈발.
자, 둘 중 골라야 돼요.
그래도 난다고레.
난 난다고레가 더 할만할 것 같은데 너는 호에?
그런가?
아, 나 호에. 아니다, 둘 다 역겹긴 해. 너 어이없는 소리 해봐.
그러면 아, 방구 마렵다.
난다고레. <laughs>
두 번째 한 번 더. 아, 나 방구하다가 똥 싸면 어떡하지? <laughs> 이거 귀엽다.
호에. <laughs> 아, 역겨워.
야, 이거 귀엽네. <laughs> 호해가 더 웃긴데. 야, 더 웃긴 걸로 가자.
아, 알았어. 호에. 다음. 하.
아, 오른쪽 건 내가 했잖아.
<laughs> 이거는 그 가인이가 그 아저씨들 지하철 가.
지하철 박카스 두 개를 주면서 아저씨들 뭐 이런 거 가지고 싸웁니까? 그것도 같은 한국인끼리 왜 외국인 한 명 때문에. 그러면 저 하로 하죠. 저 하 진짜 기분 더러.
근데 하는 할만하지 않나?
아니, 하? 하? 어이, 너 그게 지금 우리 학교 통다리 일장 김점프에게 하는 태도냐고?
하?
하?
그럼 이거는 저 중재하기는 나랑은 지금 이거 펩시랑 싸우고 있어. 네가 먼저 코카콜라는 코카콜라라고 했잖아. 그럼 네가 더 맛있든가. 그럼 너가 그거 중재해야 돼.
아이 참, 콜라는 8.15 콜라죠.
<laughs> 중재는 가인이가 몇 번 해봤으니까 잘했으니까 하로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하?
다음 <laughs> 오른손에 흑염룡이랑 웃기지 마.
이거는
나 왼쪽은 근데 되게 자주 말해요.
너무, 너무, 너무 자주 들었기 때문에 후자케루나!
맞아요. 저 진짜 저는 <laughs> 저게 더 안 돼.
맞아.
저 이거는 진짜 자주 해요. 애들이랑 있으면 난 그것도 해요. 아, 왼손에 흑염소가 이 지랄도 하고 돼지 막 삼겹살 먹다가 아, 내 배 안에 흑돼지가 이 지랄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그것까지 다 됐어.
<laughs> 응, 맞아.
기출 변형까지.
자케루나!
이거 되게 그걸로 해야 돼. 내가 너의 자존심을 살살 긁으면 너가 김가인, 너 그렇게 해서 세계 최고의 스트러머가 될 수 있겠어?
칙쇼.
너보다 트름 잘하는 사람 지금 트위치에만 들어가도 널렸다고!
후자케루나 코나야나!
나름 웃긴데 후자케루나 <laughs> 아닌가? <laughs> 아씨!
아! 고멘!
야, 이거 이래야 돼. 이거 짝 하고 고멘!
고멘!
하고 이렇게 들어야 돼.
어, 맞아, 맞아.
고멘! 아이씨, 고멘 개그치 같네.
정말. 근데 이게 우리가 웃기자고 막 고멘하는 게 아니라 막 친구와의 약속에 5분 늦었어.
고멘! 아, 고멘!
이렇게 하면 웃긴데 진짜 큰 실수를 했어.
아,
교수님 만약에 졸작 오늘 검사일인데 너가 파일을 안 들고 왔어. 가인아, 가인아, 니 오늘 검사 못 맞추면 졸업 못할 수도 있대.
교수님, 그게
이거 왜 안 들고 왔는데?
고멘! <laughs>
항마력 더 딸립니다.
고멘! 고멘! 엉뒤빼화? 엉빼화는 선 넘었는데?
내가 만약에 내가 늦게 왔어.
이거 그거잖아.
아, 가인짱 미안해. 내가 좀 늦었지?
예린쿤! 너 자꾸 이러기야? 나한테 이러면 나 정말 예린쿤이랑 다시 못 만나!
고멘!
호에? <laughs> 더러워. 예린쿤! 자꾸 이렇게 나 늦게 하지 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이거 나 필라테스에서 자주 했던 동작인데? 이렇게. 엉덩이 더 빼세요. 자, 앤서닝. 자, 내려간다, 내려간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필라테스 실에서 하면은 선생님이 가르침 아래 하면 괜찮지만 화를 낼 때 이렇게 야, 또 서로 화내는 거 하자.
마시면서.
그 가인짱 너가 잘못한 거잖아.
야, 네가 더 잘못했거든?
네가 또 잘못했거든.
야, 네가 더 잘못했거든?
엉덩이를 뒤로 뺄수록 더 화나는 거야.
<laughs> 어.
네가 더.
야, 아! <laughs> 다리가! 아, 와, 다리 찢길 뻔했네.
아,
아우, 아파라.
슈토 가인쿤.
공룡.
<laughs> 공룡? 나는 궁뎅이 빼기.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좀 괜찮아요.
엉빼화.
그냥 웃을 때 이렇게 많이 웃잖아요.
맞아.
<laughs> 만약에 그거 양치를 안 했거나 이빨에 고춧가루 있을지도 모를 때 이렇게.
<laughs> 어. 그리고 장인 장모님이랑 시어머니 시아버지 다 했는데 남편이랑 아내가 <laughs> 이렇게 웃으면 싫어할걸요?
응. 그러니까 나 여기 스케일링한 거 다 보여주게.
이렇게
<laughs> 할 순 없잖아요, 그쵸?
이렇게 해야지. 어쩌라고. 이건 어쩔 수 없지.
이건 엉뒤 빼화.
그래, 엉빼화.
오케이.
근데 이거 식물 근데 식물 등은 나름 그럴싸해.
<laughs>
진짜 신발 신기 힘들면 소세지 입에 잠깐 물 수도 있다고.
아니지, 얘는 그거야.
근데
그러니까 너처럼 손이 없어서 무는 게 아니라 이거 하고 이제 신발 이렇게 꼭 신발을 이렇게 아 늦었다고 할 때도 이렇게 꼭 늦었다 하고 신발 신고 알겠습니다 하고 계속 입에 물고 이렇게 뛰어서 학교까지 가야 된다고.
그럼 도중에 침에 녹아서 빵 나머지 부분이 떨어질 낀데. 근데 이 손바닥 다 탁 치기는 아, 속가.
아, 이것도 진짜 오타쿠 같네.
그니까 이거 손바닥 이거 기분 더럽다고.
이게 작지만 오타쿠 같다. 기분이 왜 더러워.
엉빼화 진짜 해보신.
그니까 식물등 저거는 그니까 우리가 하도 애니에서 많이 받고 놀림을 많이 놀려서 그럴 것 같은데 만약에 야 길바닥 다 있는 데서 너 친구들이랑 만났어.
아, 그건 그래. 아, 만나서 이제 아, 우리 뭐하지? 아, 맞다. 너 전에 가고 싶다던 카페 여기 근처라지 않았어?
아, 속가. 이러면 이게 더 기분 나빠. 그냥 주위에 사람들 아, 속가. 그럼 이제 야 하지마. 다른 사람 다 너 때문에 쳐다보잖아.
아, 고멘.
야, 속가 이놈 새끼. 저 아 속가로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속가. 야, 이거는 근데 자 생각을 해봐.
이거 표정 자세도 세트다. 어.
생각해봐 예린아. 이게 너 쓰레기 애들한테도 할 수 있느냐랑 괌 애들한테 할 수 있느냐 그거랑 또 똑같다. 자, 이 둘 다 괌 애들한테는 할 수 있지.
응. 응.
근데 흥 삐져서 니 저거 쓰레기 애들한테 할 수 있어?
할 순 있는데 왼쪽은 내가 말하면 그냥 아무 대화에 차질이 안 생겨. 그러니까 왜 있어?
응, 응.
네 말 틀렸는데? 아, 맞나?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데 내가 만약에 너가 이재희야 나한테 뭐라 해봐.
어. 야, 박예린. 아, 너 태연머리 그만하라고. 태연보다 예쁘니까.
아, 씨발 이거! 야, 뭐 아니 피자를 시켰는데 얘네가 먼저 피자를 시켜놓기로 했는데 양파를 빼달라는 말을 깜빡한 거야.
<laughs> 응. 응. 아, 예린, 고멘, 양파 빼는 걸 까먹었지, 뭐야?
삐졌어! 이러면 바로 씨. <laughs> 와! 이거 오른쪽이다. 이거 절대 못해요.
그래. 흥 삐져서는 점프라 병철이가 하면 귀엽지.
역겨워요.
의대.
이거 우리 하잖아.
<laughs> 야, 나루토 달리기 우리가 하는 건데? <laughs> 거센 바람.
<laughs>
아, 발구야.
내가 너 목까지 달릴게. 가스케 널 위해 내가 달릴게.
복숭아 뼈 아파. 아, 철에 부닥쳤어요. 아, 복숭아 뼈가.
아무튼 간에 왼쪽은 이미 저희가 너무 많이 해봤다 이거죠. 너무 해봤고 저 뭐야 무리무리 무리 됐어? <laughs> 무리야 무리 이렇게?
아, 무리, 무리.
아, 무리 무리
아, 고멘, 무리, 무리. <laughs> 야, 전부 다, 아, 고멘이랑 이어지는 게 더 그지 같은 거네.
오른쪽. <laughs> 그러게. 아, 고멘이랑 세트야.
그니까, 고멘 세트 이게 제일 그지 같네.
그럼 무리무리가 더 오그라들지.
으흠. 고멘!
야, 이거 오른쪽이 훨씬 더.
야, 가슴에 손 모으고 항변하기.
근데 이게 이렇게 모으는 게 아니라 꼭 이렇게 가슴을 눌러줘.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모아줘요. 이게 좀 이게 보기 형편없어도 보세요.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모아줘야 되거든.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야, 가슴통 오겠다. 유방통 그거 있잖아.
<laughs>
그 생리할 때 되면 아픈 거 있잖아.
그치.
둘 다 좋겠다.
얘네 근데 다 왜 이 지랄이야? 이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에 뭐 있어? 이걸 왜 이렇게 해?
그러니까 이걸로는 코 파고 이걸로는 귀 긁고.
그럼 나머지 이건 뭐야? 이거 하나로는 똥꼬 긁고.
고멘!
<laughs> 쓱.
근데 왼쪽은 한때 엄청 유명한 밈이어서 하라면 할 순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진짜 개오타쿠 같다.
<laughs> 아, 그래.
이것도 물론 오타쿠 같아요.
그냥 니코니코니. 아, 私は니코니코니 です.お願いします.
니코니코니. 한데 저거는 다리까지 들어야 되고 어깨 저기 손도 약간 다르게 해줘야 되거든.
おはよう. 안녕하살법이 좀 구려.
그러니까
살법? 어쩌라고.
너 같으면 안녕 뭐로 바꿀래?
안녕하 시구려?
오른쪽으로 할게요.
안녕하시 고구려.
<laughs> 안녕하시 백제!
아, 이거 좀 재밌다.
안녕하신라! 이거 진짜 농담 아니라 이제이가 해요.
아, やれやれしょうがないな.
이건 진짜 친구들이 또 하기 때문에 이건 진짜 <laughs> 또 손이 지랄이네 진짜.
근데 키랏은 죽여버리고 싶어.
이 씨발 달팽이야?
아니, 그니까 이 중지와 약지에 대한 그 어떤 해소되지 못한 욕망이 있나봐, 일본의 애니에.
자꾸 달팽이.
그게 아니고서야 왜 계속 이지랄하는데?
Non più vedrai farfallon amoroso.
근데 일단 저 しょうがないな 어쩔 수 없구만.
어쩔 수 없구만.
이거는 근데 뭐 직장인들도 많이 할 테고 그냥 그러려니 해.
<laughs> 그래. 오늘은 야근입니다.
근데 아휴, 어쩔 수 없구만. 근데 씨발 사장님이 야근해라 이래봐봐.
야근해야 됩니다.
키란! 고멘 고멘 사장 사마. 私오늘 야근 무리 무리. 그런데 사장님 왜 갑자기 이런 걸 고멘 고멘. 그럼 이제 사장님이 아, そっか 고멘 가인군 그럼 다음 주부터 안 나와도 되니까 책상 빼도록 이러면 이제 아이 しょうがない나 야근하겠습니다 이러면 될 거 아니야.
호행! <laughs> 제가 아니라
난 저 키란 아무리 네가 머리 녹색 머리여도 넌 봐줄 수 없다.
<laughs> 이거는 쉴드 불가입니다.
쉴불.
이사시부리도 많이 합니다.
야, 히사시부리는 재밌잖아.
그래, 우리 아무것도 아니어도 괜찮지 않나?
히사시부리. 아, 그런 건데?
이거 맨날 가인이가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 <laughs> 먹고 싶은 거 있으면 있잖아요. 제가 방에 이렇게 누워 있어요.
그럼 이제 멀리서
가인이가 멀리서 이렇게 저 혼자 휴대폰 하는데 와요 이렇게. 뭐 가인아 왜?
하기 힘든 행동 꼽으랬더니 다 해버리시면 어떡해요 키키키.
가인아 왜 그래?
아무것도 아니야.
너 뭐 먹고 싶지?
아니거든.
맨날 이렇게 하기 때문에 둘 다 진짜 이거 맨날 해요.
그래? 그럼 히사시부리로 가자.
그 약간 길거리에서 할 수 있냐 없냐를 따지면 오른쪽이 조금 더 힘드니까.
히사시부리지.
아, 둘 다 죽여버려 진짜.
대햇과 자신을 이름으로.
대햇은 단어가 짧고 빨리 끝나. 그래서 그 충격받은 데미지가 빨리 끝나는데 자신을 이름으로 부르면은 그 뒤에 자기가 하고 싶다는 그 무언가를 문장으로 말하기 때문에 더 힘들어.
나 이거 그거 이게 뭔가를 딱 공지하고 여기에 궁금한 거 있는 사람 물어봐. 손 들어봐 해봐봐.
우리 다음 주 수학여행은 여기 역사박물관으로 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다들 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손 들고 물어보고. 그래 해봐.
예린이 불만 있어요. 예린이는 역사박물관 가기 싫어요.
오지 마, 이 새끼야. <laughs> 자, 저 자신을 이름으로 자이부가 열받아. 이거 아니면 교수님이 했을 때를 생각해봐. 교수님이 대햇 하는 거랑 교수님이 아, 율시민이는 이거 싫어 싫어. 아, 고멘. 시민이는 이거 하기 싫어. 시민이는 조별과제 할 거야.
이름 골랐어.
<laughs> 아, 그래?
가련한 여주인공 포즈와
가여포랑 후, 후.
이거랑 가여포 졸라 가련하게 해야 돼 대신에.
아, 오케이.
가련한 거 맞아? 여러분 뭐가 더 역겨워요? <laughs> 빨리 골라주세요. 왼쪽은 팔 다친 사람 같은데. 뭐가 더 짜증나요? 가련 어깨 결림 vs 허리 통증.
<laughs>
오케이, 가련이 좀 더 그럼 가련으로 하겠습니다.
좋아. 후.
어.
열받네.
<laughs>
아! 뒷짐진 채로 오니짱이라.
미친, 네 오빠한테 뒷짐지고 언니짱이 오빠한.
아, 이렇게 이거지. 이 뒷짐 이게 아니라 이렇게 있죠. 이렇게.
어? 미친, 똥 마려운 거 참는 것 같은데?
오니짱.
<laughs> 저 똥 마렵니? 야, 빨리 저기 가. 언제 내
너 이거 한번 해줘.
애송이들.
왼쪽이 더 역겹다, 그치?
저건 똥 마려울 때 말곤 안 하잖아.
아, 이제 16강입니다.
아.
자, 훗, 안 돼, 와, 호에?
흐흐, 안 돼. 근데 호엔 이제 좀,
좀 괜찮지 않아? 좀.
흐흐, 안 돼.
안 돼.
이게 더 거지 같다.
<laughs>
<laughs> 얘가 이거 더 웃기지 마, 후자케루나. 이거 더 웃겨.
너 이거 해줘, 후자케루나.
후자케루나!
하지만!
이거다. 가손항. 근데 이거 가손항을 이길 수가 없어.
가손항. 가손항. 그러니까 가슴이 이만해야 돼요.
가손항.
자, 보세요. 야, 너무 야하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마, 가이자, 그런
엉덩이가 있는 것 같아.
고멘.
고멘! 야, 이거는 오케이.
하? 야, 이거 세트로 하자.
딱 부딪혀.
아.
부딪히면 아, 고멘!
하?
야, 이건 고멘을 씨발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고멘!
하?
이 새끼 스님보다 합장 더 많이 하네.
그럼 고멘으로 할게.
야, 이건 엉빼화를 이길 수가 없지.
엉.
손바닥 착취, 아, 할 수도 있는 거잖아.
하지만 저거는 야, 오디사우루스 다시 출격.
오케이. 야, 방예린 어딨어?
야, 너만 화났다 이거냐? 나도 화났어.
야, 방예린, 너 때문에 나 얼마나 열받았는지 알아?
하? 내가 더 화났다고 이제
내가 더 화났거든?
내가 더 화났거든.
내가 더 화났거든? 야, 이거는 엉빼화를 이길 수가 없다. 와, 이 엉빼화를 참.
야, 이제 8강이에요.
아, 미친. 똥 맡기냐 키랏이냐 어떡할래?
아, 둘 다 엿 같은데.
근데 이걸 알아야 돼. 키랏은 또 한번 키랏 하고 끝나겠지만 저 똥꼬 막은 저 포즈로는 내가 너에게 뭘 부탁할 건지 뜸들이면서 아주 천천히 말할 거야.
언니짱.
오니짱.
난데?
그게
저도
오니짱한테
부탁이.
부탁이 아니
에? 나한테!
오니짱 나.
말하려다가 이제 마지막에는?
그럼 오빠가 제발 말하라 그래. 그럼 그제서 오니짱 나 8천만 원만 빌려줘.
무리무리무리 이거 강호동이잖아요.
나 주식 투자. <laughs> 응.
그럼 전자로 할게요. 키랏은 빨리 끝나니까요.
그치.
굿! 안 돼.
아, 근데 나는 야 이거 엉빼화가 이거 씨.
아, 이거 엉빼!
야, 이거는 그 뭐냐 이걸 뭐라 그러지?
어?
강력한 우승 후보 강우후인데 이거는.
그치. 저거는 어린 애나 이제 점프 뭐 고양이들 강아지 이런 애들한테.
병철이 안돼 안돼.
그러면 근데 너가 병철이가 막 점프 거 뺏어 먹으려고 할 때 화가 났어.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저렇게 할 거야? 막 먹어.
<laughs>
막 밥 먹는데?
병철아, 언니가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잖아.
라고 안 할 거잖아.
그치.
그럼 오른쪽이지.
그치.
엉빼화.
하도 엉덩이 뺐더니 빵구 나올라 그러네.
<laughs> 저기요.
<laughs> 아, 가손항도 빡치긴 한데 이건 고멘! 이게 더 빡치는데? 봐봐. 가손항 하잖아? 가손항 하면 오늘 브라자 안 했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 근데 고멘!
강호동 씨 사실 이름이 여주인데요.
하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무슨 무리무리 귀여운 척 당하시는 거.
생각해봐. 그럼 왼쪽은 누구로 할까?
고멘! 응?
이제이가 우리 집에 오기로 했는데
응. <laughs>
늦어서 이제 너한테 이렇게 해. 고멘 가인콘.
아, 너무 웃겨.
그리고 오른쪽은 진선이가 와서 내가 아무리 바쁘다고 해도 자꾸 나만 빼고 너네끼리만 놀면 나 속상해 하는 걸 상상해봐.
어. 어. 둘 다 재밌는데? 어떡하지? 그럼 나도 똑같이 진선이한테 엉덩이 빼고 화내줘야지. 진선짱! 날 잊은 거야? 이러면 이제.
그럼 내가 가운데에서 이제 아, 둘 다 그만 그만 <laughs> 이렇게 난 말려야지.
아이, 여보 잠깐만.
<laughs>
하도 엉덩이 뺐더니 빵구 나올라 그러네.
저기요.
<laughs>
<clears throat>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 자, 그럼 이거는 두 개 비교했을 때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봐. 진선이가 손바닥 착하고 <laughs> 이제이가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봐.
진선이 재밌는데 제가 이렇게 몽둥이를 가져올 것 같기도 하고.
제이가 한다고 생각. 일단은 둘 중 고르라면 나도 가손항을 하겠습니다.
아, 근데 고멘을 여기서 읽기가 너무 아깝다.
아, 고멘!
고멘. 아, 이거 정들었는데. 고멘 하면서 손바닥도 많이 쳐서 지금 혈색도 많이 돌아왔다고요.
<laughs> 고멘의 순기능.
네. 아,
아, 근데 고멘을 읽기는 아쉽지만 난 그래도 가손항이 너무 강력한 우승 후보라 생각해.
근데, 고멘을 여기서 읽는다고?
현실에서 한다고 생각해봐, 현실에서.
현실에서 고멘 하면 이젠 웃길 것 같아. 이 녀석 위트 좀 있는 녀석인데 하는데?
그치, 그치. 오른쪽은 실제로 누가 진지하게 하면 정색할 것 같아, 그치?
그치.
그럼 오른쪽으로 갑니다.
아, 잘 가라 고멘.
인사해. 마지막으로 우리 고멘에게 인사하자.
사요나라 고멘상.
고멘상 널 떨어뜨려서.
고멘!
고멘!
<laughs> 씨발. 아, 이제 4강인데 4강 너무 힘든데. 아! 엉덩이 맞기랑 가손항?
가손.
근데 이거 응가 맞기 포즈는 진짜 똥마려울 수도 있어. 우리가 그거를
아니, 단어의 자세도 자세지만 저 단어에 주목하세요.
오니짱.
그러니까 오니짱을 우리식으로 번역하면 약간 저렇게 써서 오빠야 하는 그런 느낌이지. 우 씨발.
오빠야라고는 많이 하잖아.
그건 그런데 이제 애교를 듬뿍 담아 저 일본 감성으로 담아서 오라버니 할까?
오빠야.
이렇게 가련하게 오라버니 약간 이런 좆 같은 느낌이지.
아, 잠깐만. 나 진짜 속이 안 좋아졌어. 오라버니.
그래, 그런 거지.
오빠야.
<laughs>
나 진짜 속 안 좋아졌어, 여보.
진짜 우리 같은 진짜 찐 부산인이 오빠야 부를 때는 오빠야 오빠야 막 이렇게 부르는데 그 알죠? 그 약간 왜곡된 뒤틀린 사투리 그 판타지 가지면은 오빠야 이러잖아요.
가손항은 행위가 안 통하여 바로 잭펀치를 날릴
오빠야, 나는
키라
수도 있고.
조금 싫어.
타면서 이렇게 오빠야 와.
부산에서는 오빠야 이렇게 부르, 야, 그러니까 야에다가 힘을 실어서 불러요.
오빠야!
오빠야!
지금 뭐한데?
그러니까
돈 좀 빌리 달라고!
오빠야 좀 씻으라.
아, 진짜 가족한테 그런 것도 못 해주나.
오빠야 그래
8천만 원만 좀 빌리 달라고 고가 쓰고 돌려줄란 게.
돈을 왜 이렇게 빌리 쌌노 자꾸.
몰라.
아 근데 가손항이 너무 세다.
근데 가손항도 그지 같긴 한데 가슴에 손 모으고 항변만 하는데 말이 다 맞아. 너가 지금 이런 식으로 존나 논리적이라면 이해가 가거든?
존나 논리적으로 말하는데
근데 저거는 이미 말 시작할 때부터 일단 뺨 한번 맞고 시작해야지.
역겨워.
쌔바닥 조심해라. 제대로 두고 써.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오니짱으로 할까?
똥 맞기로 갑시다. 아, 자강두천 아인겨.
그러면은 나는
둘 다 엉덩이 빼고 있긴 해. 둘 다 엉덩이 빼고 하나는 엉덩이 앞에 손을 두고 하나는 엉덩이 뒤에 손을 두고.
너는 왼쪽 해줘. 나 오른쪽 할게.
어허.
나 저쪽 자세 똑같이 한다.
오케이.
기다려봐.
오케이. 정말? 계속 그렇게 오빠한테 이르기만 하면 다야?
오니짱, 가인짱이 괴롭혀요.
나 정말 화나? 어?
오니짱, 오니짱.
<laughs> 나 정말 화나? 이건 고릴라잖아.
<laughs> 고릴라.
그러니까 얘는 지 오빠 있을 때만 이럴 거 아니야. 근데 얘는 지 학교 다니면서 우리 여기 살면서 화나면 바로 엉덩이부터 빼는 애 아니야 이거.
그래서 배달부가 만약에 죄송합니다. 배달 다 왔는데 실수로 콜라를 빼놓고 왔네요.
저기요. 정말 화나. <laughs> 씨발. 그리고 얘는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오빠한테 전화 가면서 오빠야 아까 배달부가 내 돈 3만 원 먹고 튀었다 이러면 오빠 그게 무슨 일인데 진짜 돈을 먹고 튀었다 하면 아니 배달 실수가 됐단 걸 그렇게 위트 있게 표현한 거지.
내가
오빠는 바보 피. 아, 나 토할 것 같아. 나 속 안 좋아. 정신적 타격이 너무 있어. 아, 진짜 속이 니글거릴라 그래.
봐봐, 맞아. 저분 말이 맞아. 봐봐. 1번을 하는 애는 높은 확률로 2를 하겠지만 2를 하는 애는 1은 안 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치, 화나면 주먹부터 날아갈 수 있어. 오빠 밑에서 커서.
오케이, 그럼 이거는 <laughs> 이제 엉기빼화를 1등.
엉빼화. 엉빼화.
축하해, 엉빼화.
랭킹 한번 보자. 랭킹 한번 보자.
웃긴 걸까요?
엉빼화!
야, 이게 왜?
에? 나루토 달리기 진짜 하면 재밌는데?
<laughs> 실제로 하면 얼마나 재밌는데요.
그니까 아가씨들도 가족에 추석에 가족끼리 모여서 한번 해봐요.
다음에 해보세요.
이거 재밌는데 진짜.
이제 아, 웃기네.
아, 재밌었다. 일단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나는 자, 오늘의 우승 엉디빼화.
엉빼화 씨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만약에 인연 끊고 싶은 친구가 엄청난 큰 잘못을 저지르면
화면에서 엉덩이 냄새나요.
연 끊고 싶은 친구가 큰 잘못하면 이렇게 화내세요. 아시겠죠? 그럼 바로 연 끊을 수 있습니다.
화엉냄. 화면에서 엉덩이 냄새 나요.
그럴 리 없어.
화면을 저기 에탄올 80% 있잖아. 그걸로 칙칙해서 한번 이렇게 쓱
직장 상사 중에 3인칭 쓰는
쓱쓱
닦아줘요.
사람 있었는데.
닦으세요. 아가씨 다녀오세요.
네.
일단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나루토 달리기를 함께 해줄지가.
하자고 하면 해줄걸요? 아닌가? 제 친구들은 하자면 할 것 같은데. 아가씨, 오늘의 월드컵은 여기까지.